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2019년 12월 20일 특징주 분석입니다. 가지고 온 종목은 노바텍인데요. 우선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바텍 경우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로서 기타 제조, 업초 섹터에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자석을 이용해서 휴대폰에 들어가는 제품을 제공하는 제조 업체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적을 보시게 되면 연간 컨센서스 보시게 되면 지난 3분기에는 매출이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도 지금 분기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2분기 때는 조금은 매출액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억과 당기순이익 4억인데 그래도 실적은 탄탄한 회사입니다. 다시 3분기 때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증가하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증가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차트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 회사 같은 경우 좀 변동폭이 좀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날은 좀 주가 이때 5월 29일에 그리고 지금 6월 3일 이때 좀 변동폭이 컸죠. 변동폭이 큰 이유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테마주에 엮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회사가 만드는 제품이 영구자석인데 이 원재료 자체가 보시게 되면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관련주로 테마주로 엮여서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주가 변동성이 좀 큰 회사인데요. 우리가 이 희토류 같은 경우는 미중 무역 분쟁에서 항상 무역 분쟁이 조금 안 좋아질 때, 말 그대로 미국과 중국 사이가 좋지 않을 때 항상 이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한다 해서 희토류 관련주들이 대표적으로 상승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하나 종목이 이 노바텍입니다. 또한 관련주 종목은 희토류 관련주는 유니온도 있고요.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있습니다. 유니온도 보시게 되면 이날 5월 21일 날 강한 상승이 나왔고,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주가 상승이 5월 21일 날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항상 이 희토류 관련주들은 노바텍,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즈인데요. 중국이 항상 희토류를 무기화할 때 이 종목들은 조금 큰 변동성, 테마주에 엮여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이 20일 날 좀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아무래도 주가가 조금 많이 하락을 했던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평소보다 거래량이 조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평소보다 거래량이 좀 나왔다는 거는 다시 한번 재료가 나왔을 경우 강한 상승이 나올 텐데 아직까지는 기사에서 뭐 재료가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관심 종목 놓고 대응해 보셔도 좋고, 지금 이평선들 120의 역배열 차트여서 지금 역배열 차트를 좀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은 역배열 차트가 강하게 돌파했다는 거는 다시 한번 정배열 차트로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관심 종목 놓고 대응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재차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면 저는 121선 부근에서 한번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한번 매수해보고 분할 매수 조건으로 대응해봐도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쁜 회사가 아니고 영구자석이란 거는 이 스마트폰 산업이 계속 커질수록 커지는 산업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습니다. 또한 시총 또한 866억 원으로 시총이 좀 작은 편이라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좀 큰 변동폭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서 저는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셔도 다음 주에 재밌을 종목이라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